대구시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CES 이공이공에서 백육십사만 달러에 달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올해로 오십삼 년째 맞이한 씨이에스는 독일의 아이에프에이와 스페인의 MWC 전시회와 함께 세계 삼 대 IT 전시회로 꼽히고 있습니다. 올해는 세계 백육십 개국에서 약 사천사백여 개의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대구 경북 공동관에는 스마트시티, 사물인터넷, 로봇, 스마트 헬스케어, 가상현실, 드론 등 다양한 지역 유망 중소벤처기업과 대구시에 구축된 스마트시티 실증 사업 기업들이 참가해 지역의 우수한 기술을 세계 시장에 선보였습니다. 시에 따르면 대구 경북 공동관을 통해 참가한 기업들은 총 사백이십오 건, 삼천팔백만 달러의 상담 실적을 거두고 백육십사만 달러 상당의 현지 계약을 체결하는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주요 성과로는 우경정보기술은 브라질 N사와 자사의 안면인식 기술을 이용한 버스 탑승자 카운팅 솔루션을 공급하기로 협의했으며 향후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 만 오천 대 분량의 시스템을 대중버스에 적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의 참가 기업들 간의 협업도 적극적으로 이뤄졌습니다. 대구시에 소재한 오토아이티는 경북도에 소재한 우신산업과 전시회 준비 기간부터 합동으로 부스를 구성해 미래 자동차 주행 관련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디지털 치료, 플라잉카, 미래식품, 안면인식, 로봇 등 CES 이공이공 대표 기술 트렌드를 살펴보니 그동안 우리 시가 물, 의료, 미래차, 로봇, 에너지, 스마트시티로 대표되는 오 플러스 일 미래산업 분야를 육성해온 방향성이 바람직했다는 확신이 든다며 앞으로 지속적으로 지역 기업이 신기술을 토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이며 현장의 소리에 귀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신문티비에서 전유진 기자였습니다.